피씨에서 원하는 사진이나 문서, 파일을 찾을 때 윈도우 검색기는 너무 느리고 노동 집약식 클릭 검색은 너무 비효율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피씨 유저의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줄 파일 검색 프로그램인 Everything을 소개합니다. Everything을 다운로드 받기 전에 먼저 한 가지 확인할 게 있는데요. Everything은 삼십이 비트용과 육십사 비트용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먼저 피씨의 운영체제의 사양을 확인해야 됩니다. 윈도우 시작키에서요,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설정으로 이동하고요. 시스템의 맨 아래 정보를 눌러주게 되면요, 시스템의 종류에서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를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운영체제를 확인했으면요, 이제 Everything을 검색창에서 검색해 주시고요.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를 진행하고요. 확인한 운영체제에 맞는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설치 파일을 실행해 주시고요. Everything을 설치할 때요, 설치 옵션 선택에서 두 번째 설치 옵션 선택에서요, 폴더 우클릭 메뉴 생성을 체크를 해주시고요. 설치를 완료해 줍니다. 설치가 완료되면요, 이렇게 Everything이 로컬 디스크를 검색해서 이 피씨에 있는 파일들을 미리 색인을 해서 검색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Everything을 이용해서 파일 검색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보기에서요, 썸네일 크기 조정으로 파일을 바로 보면서 검색이 가능하고요. 다시 보기 탭에서 필터를 눌러주게 되면요, 여기 오른쪽에 새로운 창이 생기면서 주요 파일 형식별로 빠르게 파일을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검색창에 검색어 입력으로 파일을 빠르게 찾을 수도 있는데요. 각각 드라이브별로 파일 검색도 가능한데요. C 콜론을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C 드라이브에 있는 사진 파일만 이렇게 검색이 가능하고요. D 콜론을 눌러주게 되면 이 드라이브에 한정해서 파일 검색이 또 가능하고요. 검색어를 입력해서 파일 찾기를 해보면요, 이렇게 씨피유를 입력하면 윈도우 검색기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이렇게 빠르게 파일을 찾을 수가 있고요. 검색어 입력 방법에서 많이 사용하는 검색 조건을 알아보면요. 검색어 사이에 스페이스바로 한 칸을 띄워서 검색을 하면 파일명 안에 검색어 A와 B가 모두 들어간 파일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에 찍은 한 칸 띄고 씨피유를 검색을 하게 되면요. 이렇게 파일명에 이천이십삼과 씨피유가 모두 들어간 파일을 검색할 수가 있고요. 다시 한 칸을 띄고 공구를 입력하면 파일명에 세 개의 검색어가 모두 들어간 파일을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검색어 A가 들어간 파일과 검색어 B가 들어간 파일을 동시에 찾아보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요, 검색어 사이에 버티컬 바를 넣어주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씨피유와 버티컬 바를 넣어주고 메인보드를 입력하면요, 씨피유가 들어가 있는 파일과 메인보드가 들어가 있는 파일을 모두 찾을 수가 있고요. 다시 여기에 버티컬 바 케이스를 입력하게 되면요, 이렇게 케이스도 들어가 있는 파일을 각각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검색창을 좀 더 활용해 보면요, D 드라이브에서 씨피유와 메인보드가 들어간 파일과 폴더를 바로 찾을 수가 있고요. D 드라이브에서 폴더 이름이 메인보드인 파일을 찾을 수도 있고요. 또 D 드라이브에서 파일 이름이 메인보드인 파일들을 이렇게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이 Everything을 통해서 검색된 파일들을 Everything 안에서 바로 이름을 바꾸거나 삭제도 가능한데요. D 드라이브에 씨피유 파일을 검색해 주고요. 파일을 선택 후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서 이름 변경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실제 파일도 이름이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파일을 선택해서 마찬가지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서 삭제도 가능하고요. Everything에서 자주 사용되는 검색식은 저장해 두었다가 나중에 또 바로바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D 드라이브에 메인보드와 씨피유를 검색하고요. 책갈피를 눌러서 책갈피에 추가를 하고요. 이름을 확인하고 사용할 필터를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고요. 확인을 누르게 되면요. 나중에 같은 검색식으로 검색을 할 때 이렇게 저장된 책갈피를 바로 눌러서 파일을 바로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Everything에서 파일을 검색할 때 Everything 검색창을 두 개를 띄워놓고 하는 방법도 효과적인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서 D 드라이브에 메인보드가 들어가 있는 엠피포 동영상 파일을 이렇게 검색하고요. 마찬가지로 다른 창에서 메인보드가 들어가 있는 이미지 파일을 이렇게 검색해서요. 각각 어떤 파일들이 있는지 비교해서 바로 검색이 가능하고요. 처음 Everything을 설치하는 과정에서 설치 옵션 중에 폴더 우클릭 메뉴를 선택했었는데요. 폴더 우클릭 메뉴의 활용은요. 이렇게 폴더를 선택해 주고요. 폴더 선택한 후 마우스 우클릭으로 이렇게 Everything을 실행하지 않고 폴더별로 파일 내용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Everything을 통해서 피씨 내에 있는 파일을 효과적으로 빠르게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처음 Everything을 설치하면 파일을 새긴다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일, 이 분 정도 시간이 걸리는 걸 알아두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